호세아 1장 우시아와 요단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요다왕이 된 시대고 요하스의 아들 여러 마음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부레, 부에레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요하의 말씀이라 요하께서 비로소 호세아로 말씀하시니라 요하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엄나라 아내를 취하여 음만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와를 떠나 크게 행함이니라 이에 저가 가서 다블라임의 딸고매를 취하였더니 저가 잉태하여 아들 낳음에 여호와께서 오세하게 이르시되 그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이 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화를 꺾으리라 하시니라. 고메리도인타여 딸을 낳으며 딸을 낳으며 여호와께서 오세아에게 이르시되 그 이름을 로루하마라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궁위를 여겨서 사하지 않을 것이니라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궁위를 여겨 저겨 저희 하나님 여호와를 구원하겠고 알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코메리 로르하마를 젖된 후에 또 잉태하여 아들을 낳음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에 모래같이 되어서 측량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저희에게 이르기를 저희는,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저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사신 하나님의 자녀라 할 것이라, 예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두목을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라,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민 이다 호시아 이장 너희 형제에게는 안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아마라 하라 너희 어미와 쟁론하고 쟁론하라 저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너 나는 저의 남편이 아니라 저로 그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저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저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 자녀를 궁일히 여기지 않냐 하리니, 이는 저희가 음난한 자식들이 니라 저희의 어미는 행함하였고 저희를 배웠던, 배웠던 자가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대저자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연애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저희 간에 내 떡간내물간내양털간내삼과내기름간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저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저가 그 연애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저희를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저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저에게 준 것이요. 저희가 발를 위하여 쓰는가 금도 내가 저에게 대하여, 저에게 더하여 준것이 오늘 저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그 시절에 내가 내 곡식을 도로 찾으며, 그 시기에 내가 내새 포도주를 도로 찾으며, 또 저희 별거, 벌거벗은 몸을 가리울 내 양털 간의 삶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연애하는 자의 눈 앞에 드러내리니 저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패하겠고 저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연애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우화가 나무를 거치게 하여 숲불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로 먹게 하리라. 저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 연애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발들을 섬긴 시를 따라 내가 저에게 벌을 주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저를 개유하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빌어서 저희 포도원을 저에게 주고 악어 골짜기로 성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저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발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저희 입에서 제하여 다시는 그 이름을 기억하여 일컬음에 얻게 하리라. 그날에는 내가 저희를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우며 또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하고 저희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내가 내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의와 공변된가 온천과 풍일의 요금으로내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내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와를 알리라. 여와께서 가라사대 그날에 내가 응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하고 하늘은 땅에 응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의 응하리라. 나, 내가 나를 위하여 저를 이 땅에 심고 궁일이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저를 궁일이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저희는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호세야 3장. 여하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성기고 곰포도 떡을 즐길지라도 여하가 저희를 사랑하니 하나니. 여호와가 저희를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에게 은혜를 받아 음부된 그 윤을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다섯 개와 보리한 호을 반으로 나를 위하여 저물, 저를 사고, 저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행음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쫓지 말라. 내가 나도 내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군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벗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구해 저희가 돌아와서 그 하나님이 여호와와 그왕 다윗을 구하고 만일에는 경외함으로 여호와께로와 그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아멘.